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신가요?
아, 저는요. 산에 올라갈 때나 또 뭐 요즘 둘레길 많잖아요. 둘레길을 걸으면서 제가 산 소나무에 관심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소나무의 그 껍질, 껍질을 보면 제 인생 같기도 하고 다른 분들의 인생도 이렇게 굴곡이 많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인생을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그 많은 굴곡의 여정들, 삶의 열정들을 음,
이렇게 곡선도 많고 이제 구불구불한 게 이제 우리의 삶의 어떤 그런 여정하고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표현하신 거군요.
네. 네.
이게 지금 재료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펜하고 붓펜하고 우리 삶의 길을 표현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아크릴로 그러니까 여러 가지 희망적인 색깔, 또 아니면은 우리 삶의 여정이 여러 가지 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두운 면도 있고 밝은 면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의 삶을 색깔로 제가 표현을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지금 위에 나비가 표현이 되고 있어요.
음.
그, 왜 나비는 왜 바뀌잖아요. 계속. 그치요? 그 애벌레에서 뭐 이렇게 나중에 나비로.
그렇죠.
근데 우리의 삶도 <laughs> 아마 그런 뜻에서 하신 것 같은데 맞나요?
아, 네네, 맞아요.
예. 그게 결국은 그 여정 이런 어떤 어려움과 어떤 그 사연을 딛고서 어, 계속 길을 가다 가다 결국은 어딘가에 좋은 곳으로 갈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요. 나비가 참 아름다워요.